오우! 내가 제일 잘하는 글뱅이 그냥 지하동굴 왔다. 어? 이거 뭐야? 아홉 기둥의 방. 야, 이거 무슨 애니 제목 같다. 야, 이 지린다 이거. 아홉 기둥의 방 들어가자. 각 스테이지 시작 시 모두가 같은 무작위 전리품을 받습니다. 가자! 아홉 기둥의 방! 재밌겠다. 다양한 전리품이 모두 같은 모두 같은 다양한 전리품. 언제 준다는 거야? 각 스테이지면 이 스테이지, 삼 스테이지 말한 거지. 아, 내가 요즘 이걸 너무 좋아한단 말이지. 아유, 요새 하자. 내가 요즘 이걸 너무 좋아해. 아, 뒤, 뒤집개 좀 그만 주라. 나 방금 판도 뒤집개 아, 못 쓰고 왔는데. 아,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진짜.
타릭도 있겠다. 뒤집개로 마법사 하나 넣죠.
오, 똑똑하십니다. 마법사 그렇게 땡기진 않고.
근데 요즘 요새 구리던데.
저 요새로 지금 다 일, 이 등 해가지고 요새 지금 대가리 깨졌어.
요새 벨베스 아니면 다 잡던데.
어, 그래요? 못 잡던데. 난 뭐지? 오늘 했는데?
요새가 잡는다고요?
아, 요새가 <laughs> 잡는다고. 그쵸 그쵸. 요새가 다 이김. 어? 마법사냐 전략가냐. 난 근데 전략가가 맞다 보는데. 내 판단대로 해. 문도 너무 많이 해서. 건강 관리합시다. 안전빵으로 구레벨 가는 느낌. 돈 주면서 이거 피 채우는 거잖아. 아유, 좋다. 느긋하게 하자, 느긋하게. 아, 레벨업 좀 삭제해라 진짜.
뭐 느긋하게요. 진강 골풀 순서면 대격변 노려야지.
어? 대격변? 야씨, 그거는 어, 빡센데? 그냥 사코만 집어넣을까? 이성까진 찍지 말고. 와, 이 판 빡센데? 이거 나 진짜로 큰 도박을 하나 해야겠는데? 와, 이건 또 뭐야? 어, 나 이거 느긋하게 하려 했는데 갈등이 불 떨어졌는데? 아, 이거 가야 되냐? 진지하게 가야 되냐? 대격변 진지하게 찾자. 나올만 해. 왜냐면 꼬거나 이런 게 초반 전용 증강들이 후반에 안 나오거든요. 이거 진짜 reroll 세 번 돌리면 나올 수도 있어. 거기다 나 포로거든. 이거 진짜 확률 높은 싸움임. 어, 이번 판 좀 갖다 버린다 생각하고 그냥 자러 갑시다. 망하면.
집으로 가는 길이 분명히.
아, 아씨, 이렇게 망할까? 너무 가난한데? 쓰리, 투, 원! 슛! 아, 이거는 이거는 뭐가 된대? 아, 이거 위에 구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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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 이걸 안 한다고 쫄았냐?
팔요새야 이 인간들아. 이걸 어떻게 돌려? 백발이라는 보험이 있으니까. 아, 아니야 아니야.
이 정도로 만족합시다. 랭게임인데 뭘 바래. 여기서 만족해. 돈 여기서 나와. 사십 원만 있으면 돼. 뭐 어느새 이성작도 다 됐네. 이거 오히려 오히려 나한테 득이 된 reroll이었는데? 아 이거? 오히려 일 등 플랜. 대격변이 안 나와도 일 등이 가능한 플랜. 문제는 겹친 놈들이 많다는 건데 너무 많아. 아리는 어디서 뽑았는데? 아 니값 안 하네. 억까 개심하다 하면서 무슨 아리를 팔 레벨. 아니 아니 뭐 개나 소나 아리. 아 이제 숨을 못 쉬겠다 얘들아. 아 일단 칼날부리까지 버텨야 돼. 일 등 플랜 절대 안 나온대. 얘 일 등이 너무 사기쳐가지고. 와 이거는 어떻게 이겨? 여기서 단무기 찾는다는 마인드. 단무기 찾으면 일 등. 나의 유일한 일 등 플랜. <gasps> 이거 뭐야? 나의 유일한 일 등 플랜 왔죠? 아씨 이성 뭔데? 아 나 미치겠다. 이거 그냥 앞라인이고 뭐고 죽잖아 얘. 아 이거 존나 어이없네. 이성아리는 대체 뭔데 이거? 아 이게 나만 세나를 준 게 아니구나. 어리석었다. 좋아할 게 아니었다. 그냥 주지 말지 씨. 내가 <laughs> 이길 수 있는 애들은 아무도 없다. 일단 피했고. 아 끌뱅이 보내야 된다. 진짜 여기서 보내야 돼. 활요새잖아. 안 뚫리잖아. 치아라 치아라 치아라. 그렇지. 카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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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준해. 그렇지.
아니, 이걸 진다고?
뭐야?
아니 얘들 피가 안 달래.
어 단무기 못 뚫는다. 그래. 쏴 죽여버려! 그렇지! 그렇지! 컷! 아우 숨망했다. 휴, 여기서 피 살살 채워가면서. 아! 아 얘는 못 이기지. 아 얘는 못 이기지. 살려주세요. 한 번만 살려주세요 형님. 억까 심하다며. 이번 판 좀 사기쳤잖아. 한 번 살려주세요 진짜로. 서풍만 띄우게 해주세요 형님. 아유 <laughs> 아니 진짜로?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. 아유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 이거 아니 그냥 벗겨버렸네. 아유 고맙습니다. 솔직히 사기쳤잖아.
사랑한다고 해주세요.
사랑합니다. 진짜 사랑합니다. 이 한 목숨 제가 어떻게든 진짜 올라가서 갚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. 올라가서 뭐 넣어야 되지? 그냥 고밸류 사이온 끝이겠는데? 여기서 피 살짝 채우면은 잘하면 삼 등 할 수 있다 진짜. 육 스테이지에도 근데 뭐 나오잖아. 장갑 하나 줬어? 장난해? 형 그거니 빼! 아! 제발. 아, 아, 아. 괜찮아 괜찮아. 팔, 팔요새잖아. 괜찮아 괜찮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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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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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졌다 이거. 길이 안 바뀐다.
우리도 길이 안 바뀌어.
졌다고 생각할 때? 졌다고 생각할 때! 단! 이론만 빌려줄 사람. 아, 아이번 할아버지 꺾고 올라가겠습니다. 얘 능력 뭐야 그거? 마법사의 사책약? 잡덱한텐 안 져. 팔요새거든. 이런 잡한텐 안 져.
나 그래도 저격수템 꼈는데 좀 죽어줘.
제일 이성 찍으면 앞에 갈자.
왜요? 저 캐리 중인데요.
이게 맞다 보니. 나이스! 나이스! 일등 형님 덕분에 이등 왔습니다! 아, 진정한 고수는 팔고 간다. 감사했습니다, 형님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 왔으면 뭐 만족하죠 뭐. 서풍도 안 썼습니다, 형님. <laughs> 팔요새 여제 하나. <laughs> 시너지 그냥 뒤지게 깔끔하네.
고생하셨습니다.
어, 뭐야? 어휴, 뭐야? 어휴, 감사합니다. 아니, 아니, 어이, 뭐야? <laughs> 아니, 할봉 뭐야? 아이고, <laughs> 이거, 이거 뭐야? 와, 내가 살면서, 와, 이 층! 억까 개심함 형님! 앞으로 모든 일이 억바로 다 잘 될 겁니다. 억바 개심함으로 아이디 바꿔주세요. 아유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덕분에 이 층, 아유, 아유, 공기 지리네, 여기. 냄새 좋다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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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Four, two, four, three, four, two, four, reporting.